코아기술은 모바일 웹 빌더와 QR코드 솔루션을 전문적으로 개발하는 회사입니다. 일 차로 QR코드 솔루션인 큐알 매니저를 이천십일 년도에 개발했고 차기작으로 모바일 웹 빌더를 개발하고 있습니다. 이번에 개발한 makeus 모바일 웹빌더는 전 세계에 나와 있는 유사 제품들과 비교해 봤을 때 가장 사용하기 쉽고, 어, 잠재력도 풍부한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. 큐알 매니저와 모바일 웹빌더 이 두 솔루션은 모바일 세상에서 가장 근간이 되는 풀뿌리 아이템이라고 생각합니다. 어, 저희 회사 외에도 여러 곳에서 이와 비슷한 제품들이 나오겠지만 저희만의 오랜 경험과 기술력으로 이 시장을 이끌어가는 리더가 되겠다는 것이 저희 회사의 목표입니다.
아무래도 유아이에 대한 고민을 가장 많이 하고 있습니다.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어야 하니까요. 저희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이 부분입니다. 이번에 개발한 makeus 모바일 웹빌더는 에이치티엠엘에 대한 전문 지식이 없더라도 전문가가 개발한 수준의 모바일 홈페이지를 쉽고 빠르게 제작할 수 있는 솔루션입니다. 지금까지 모바일 홈페이지를 만들려면 웹 에이전시나 전문 프로그래머에게 의뢰해서 해야 했는데요. 저희 시스템을 이용하면 간단한 이미지 편집 정도의 기술로도 훌륭한 모바일 홈페이지를 만들 수 있습니다.
저희가 제작한 makeus 큐알 매니저는 디자인 큐알코드를 웹상에서 쉽게 만들 수 있고 스캔하여서 재사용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. 디자인 큐알코드를 스캔한다는 것은 미리 디자인된 큐알코드에 데이터만 바꾸면 비슷한 모양의 큐알코드를 계속해서 여러 개 만들 수 있다는 뜻이죠. 같은 브랜드의 디자인 큐알코드에 데이터가 바뀐다고 해서 매번 디자인을 다시 해야만 하는 번거로움이 사라지게 되는 거죠. 어, 그리고 인쇄 시 작은 큐알코드를 넣어야 하는 경우가 생기는데요. 저희 큐알 매니저는 칠 밀리미터까지 축소하여 인쇄할 수 있는 초소형 큐알코드도 함께 제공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.
저희는 주로 기업 브로셔와 디자인물을 제작하는 업체입니다. 최근 들어서 브로셔, 전단지 등에 큐알코드를 넣는 업체가 많아지고 있는 추세인데요. 저희가 Makeus 모바일 웹빌더를 이용하고 난 후부터는 매출이 눈에 띄게 증가하고 있습니다. 아무래도 고객분들이 원하시고 브로셔 제작할 때 받은 자료를 활용하다 보니 자료 수집에 드는 시간을 단축할 수 있는 게 모바일 웹빌더를 이용하는 것과 잘 맞아 떨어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저희처럼 에이치티엠엘을 잘 모르는 디자인 업체에서는 딱인 거죠.
어, 저희 회사의 사명은 누구나 쉽게 누릴 수 있는 인터넷 비즈니스 place를 구축하는 것입니다. 어, 우리나라는 피씨 환경의 인터넷이든 모바일이든 세계적인 훌륭한 인프라와 기술력을 갖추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터넷을 아직 잘 활용하지 못하고 과거의 모습 그대로 사업을 해나가신 분들이 많은데요. 아무래도 관리가 복잡하다고 어, 느껴지시거나 활용도가 떨어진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그렇다고 생각됩니다. 그래서 저희는 누구나 쉽게 인터넷과 모바일을 이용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려고 합니다. 어, 심지어는 편의점에서도 구매할 수 있는 상품이면 좋겠다는 생각까지 해봤었습니다.